사람 같지도 않은 거 말라 물어보노? 뇌가 없다, 뇌가. 악마라고 나온다. 어차피 잡힐 건데 이렇게 하면서 있었기 때문에 야들은 뭐라 해도 뻔뻔하다고 해야 되나? 안녕하세요, 금치마입니다. 그 사람 모르면 우리나라에서 간첩이죠. 세계에서도 간첩 알겠나? 당연히 알아야지. 모르면 안 된다. 사람 같지도 않은 거 말라 물어보노? 뇌가 없다, 뇌가. 악마라고 나온다. 지금은 사람이 아니라고 자꾸 한다 하면 사람도 아니다. 죽일년 재수 없다. 나는 평생을 관재를 끼고 살아야 되고 남한테 입에 오르내려야 된다. 구설. 이 집에 뭐 이걸 방송으로 이야기하면 일반 사람들은 잘 모르지만 이 집에는 조상들이고 윗대에서 부모들이고 닦은 게 없다. 그런 벌전을 그런 악마 같은 기운이 이 아이한테, 이은해라는 얘한테 다 가버렸다 소리가 나오는데, 살인을 했잖아. 그래도 그게 나쁘다는 생각을 안 하는 거야. 그게 감각이 없다고 봐야 돼. 감각이. 미친년이란다. 미친년. 감각이 없다. 지가 잘못된 그거를 모른단 말이에요. 그냥 어차피 어씨 욕할 뻔했네. 어차피 잡힐 건데 이렇게 하면서 있었기 때문에 야들은 뭐라 해도 뻔뻔하다고 해야 되나? 지금 현재 계곡 살인 사건 말고 그전에도 그런 일이 양파 껍질 벗기듯이 캐면은 계속 나온다 소리가 나온다. 평생의 관재수를 따르고 살아야 돼요. 이 조현수라고 하는 사람, 이 남자 같이 공범인데 이 사람 말고도 금전적으로 얻어쓰면서, 쉽게 말해갖고 금전적으로 얻어쓰면서 조력자 역할을 한 사람들도 있다, 이런 소리 나오거든요. 다 똑같은 것들이다. 이은해는 원래 결혼을 해도 일부 종사한다 소리가 안 나와요. 모르겠어. 결혼을 뭐 몇 번 했나 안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부 종사했다 소리가 안 나와. 이 여자한테는 남자가 없다. 사주에 지남자는 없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일부 종사했다 소리가 안 나와요. 그러니까 계속 바뀌면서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나이가 어린데 비해서 지나가는 남자도 많았다. 꽃뱀이라 하기는 좀 그래요. 꽃뱀이라 하기는 그렇고 사주 자체가 진짜 이거는 나이가 어리잖아. 이런 사주를 갖기도 힘들어. 특히 중요한 거는 이 사람은 그런 짓을 해도 자기가 아, 내가 정말 큰 잘못을 했거나 했다 이런 생각을 안 해요. 뭐 입으로는 반성하겠지. 하지만 반성한다 소리가 안 나와요. 그렇다고 재물이 많게도 안 보이거든요. 한번 볼까? 봐도 될까요? 근데 두 사람 다가 눈에 살기가 있어요. 눈에. 제가 이제 이 사진으로 봐서는 그렇게 보이거든요. 뭐 이게 선명하지 않아서. 근데 금전의 복도 없다. 야는 말을 잘한다. 말을 잘하고, 근데 이 뭐 말 떠들면 많고 신빙성이 없는데. 근데 이상하다. 야가 말을 하면 남자들이 잘 넘어간다.
일단 뭐 잡혔으니까 갇혀 있는데 크게 반성한다 소리는 안 나오고, 만약에 방송에 나와가지고 한다 해도 그냥 입으로만 건성으로만 잘못했다, 내가 왜 그런 짓을 했는지 모르겠다 하지만 그거는 입뿐이다. 근데 야는 이 사람 <laughs> 이은혜 씨는 또 그럴 수도 있다는 소리가 나와요. 나는. 만약에 형을 치르고 나온다 해도 물론 나이가 들겠지만 그런 기운이 또 있다 소리가 나와요.